Approved change request. A change request that has been processed through the integrated change control process and approved.
자, 이번 PBA 단어는요. Approved Change Request예요. Approved Change Request네요. 자, approved라는 건 승인됐고요. 승인된 변경 요청이죠. 이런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팀원이나 아니면 다른 stakeholder가 무언가를 바꿔달라고, 어떤 계획과 다른 거를 바꿔달라고 이런 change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. 이 요청을 했을 때 이 요청을 프로젝트 매니저가 받은 다음에 이것이 우리 그런 프로젝트에 큰 영향을 안 준다면 이 change 받아들일 수 있죠. 하지만 큰 영향을 준다면 혼자서 프로젝트 매니저가 처리 못하고 어디에 보내요? 씨씨비에 보내요. 씨씨비는 Change Control Board예요. 이 변경통제위원회에 보내는데 이 변경통제위원회에서 그렇게 해라. 회사에 있어요. 얘네가 만약에 승인을 해주면 네, Approved Change Request가 나오는 거죠. 그래서 변경할 수 있게끔 승인 받은 거예요. 자, 좋은 하루 보내세요.